안녕하세요, 러어티비입니다. 오늘은 앙코르 에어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. 캄보디아 가실 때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 같은 경우에는 항공권 비용이 조금 부담스러워도 많이 이용하시지만 티켓이 저렴하게 판매되는 앙코르에어 같은 경우에는 탈까 말까 고민하는 분들이 계시는데요. 그 중에 한 명이 저이기도 했고 이번에 제가 직접 탑승하게 되면서 느낀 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렴하다면은 탑승한다입니다. 인천공항에서 탑승하는 곳은 맨 끝쪽인 십사 번 출입구로 가시면 되시고요. 실내로 들어오게 되시면은 엠 번이 있는 기둥으로 가시면 됩니다. 체크인 하시기 전에 수화물을 튼튼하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엠 번 기둥 끝쪽으로 가시면 한진택배가 있는데요. 여기서 밴딩 하실 수가 있어요. 크기에 따라 가격은 다른데 대략 삼천 원에서 만 원 정도 나옵니다. 지금 보이시는 사진은 풀어진 모습이지만 밴딩이 튼튼하게 되고요. 이사진 박스 크기로 요금이 오천 원 정도 나왔습니다. 앙코르 에어 수화물 무게가 삼십 킬로그램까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지만 일정에 따라 변동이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체크인 카운터는 여덟 시 사십 분에 오픈이 되며 약 다섯 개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 사람이 많고 속도가 빠르지 않으니 일찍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탑승 게이트 앞에 비행 스케줄 확인 후 탑승하시면 됩니다. 비행기는 에이 삼이일로 아시아나랑 같습니다. 비행기 내부는 삼십삼 시트로 배치되어 있고 청색 유니폼을 입은 승무원이 탑승하며 한국인 승무원 한 명이 있습니다. legroom은 키가 백칠십팔 센티미터인 저에게 딱 맞으며 백팔십 이상인 분들에게는 조금 작을 수 있습니다. 있어도 잘 보지 않지만 없으면 허전한 인포테인먼트 같은 경우에는 없습니다. 기내식은 생각보다 잘 나오는 편이며 밥은 싱겁지만 당근 케이크가 맛있습니다. 음료는 물, 주스, 콜라를 종이컵에 제공하며 많이 마시는 분들은 두 잔을 미리 요청하시기 바랍니다. 캄보디아 공항에 도착하시면 와이파이 사용이 가능하며 먼저 접속을 합니다. 그리고 이메일과 체크한 부분을 체크해 주시면 사용이 가능합니다. 다만 속도는 메시지 보낼 수 있는 정도입니다. 공항을 나오면 건너편에 통신사가 있고 이전과 다르게 여권을 제출해야 개통이 가능합니다. 프놈펜 시내 안에서도 통신사마다 속도가 다르고 제 주변에서는 스마트랑 셀카드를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앙코르 에어에 대해서 느낀 점 말씀드렸는데요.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것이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깨끗하고 쾌적하며 비행기 승차감 같은 경우에는 아시아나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캄보디아 오셔서 즐거운 여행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